26번 숫자 1이 하나씩 적힌 공 3개, 2가 하나씩 적힌 공이 3개, 3이 하나씩 적힌 공 2개. 자, 1이 3개가 있고 2가 3개가 있고 3이 지금 2개가 있는데 총 8개의 공을 일렬로 나열할 때 왼쪽부터 n번째 적힌 공에 적혀있는 숫자 AN이다 라고 하고 왼쪽부터 이제 4개에 쓰여진 숫자의 합이 8이 되도록 하는 8개의 공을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을 갖다가 구하라고 하면 일단은 4개의 숫자를 선택해서 8이 되는 경우를 사전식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1, 1, 3, 3 하면 정확하게 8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1하고 3이 두 개밖에 없으니 2를 써야 되죠. 그 다음에 2를 한번 더 써보면 이제 3 되고, 근데 1, 2, 3, 3을 쓰는 순간 이제 9가 되는 거니까 이 두 가지 경우밖에 없을 거고요. 그죠? 자, 그러면 1, 1, 3, 3 같은 경우는 자, 앞쪽에 1, 2, 3, 3을 나열하는 방법이 4팩을 2팩, 2팩으로 나눈 거고요. 자, 1, 2, 3, 3을 써버리면 1, 2, 2, 2가 나오는 거니까 요게 이제 4를 곱하면 되겠죠. 2팩 곱하기 2가 4는 거니까 4팩이 되고 이 같은 경우는 이제 24가 되었던 거고요. 자, 1, 2, 2, 3을 배열하는 방법은 4팩을 2팩으로 나눈 아마 12가 될 건데, 자, 1, 2, 2, 3이 없어지면 남은 숫자는 1, 1, 2, 3이 되는 건데 얘도 지금 4팩을 2팩으로 나누는 거니까 12 곱하기 12에서 지금 144가 나왔죠. 이 두 개를 더하면 168이 되니까 답은 3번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27번 1부터 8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8장의 카드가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대요. 이 주머니에서 3장의 카드를 임의로 동시에 꺼낸다라고 하면 우리는 이제 순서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상황에서 무작위로 이제 8개 중에 3개를 꺼내는 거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8 combination 3, 자, 8, 7, 6을 1, 2, 3으로 나눠줘 버리는 거니까 지금 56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총 경우의 수는 56가지야. 꺼낸 카드에 적혀있는 세 자연수 중에서 가장 큰 수와 작은 수의 차이가 4 이상이 된다라고 하면 가장 작은 수가 1이고 가장 큰 수가 8이었다라고 하면 지금 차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8 빼기 1에서 7이 되는 건데 4 이상이 된다고 했으니 자, 차이가 그러면 4가 되는 경우, 5가 되는 경우, 6이 되는 경우, 7이 되는 경우를 갖다가 따져주면 되었겠죠. 차이가 4가 되려면 작은 숫자가 1하고 5, 그 다음에 2하고 6, 7, 3하고 7이죠. 3하고 7, 하고 4하고 8 이렇게 되었을 것이고요. 자, 그럼 두 번째 숫자가 1하고 5 사이에서는 2, 3, 4니까 각각 세 가지가 있어서 자, 순서쌍이 4개가 있으니까 4개고 그 순서쌍마다 또 세 가지가 추가가 되었어서 차이가 4인 경우는 56가지 전체 경우의 수 중에 12개가 되었겠지.
만약에 차이가 5였다라고 하면 1, 6, 2, 7, 3, 8이었어 가지고 순서쌍이 3개가 있는데 다만 이제 그 사이에서 들어갈 수 있는 숫자가 이번에 4개가 되었어서 12가지가 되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차이가 6일 때는 1, 7하고 2, 8인 건데 자, 하나씩 키워나가면 되죠. 2, 5, 10이 되고 차이가 7일 때는 1, 8인 거니까 1 곱하기 6해서 6이 되었어서 전체 가지수를 다 더하면 24에다가 지금 16을 더해서 이제 40가지가 되었죠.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은 지금 56분의 지금 40, 8로 약분하면 8, 5, 40, 8, 7, 56이 되었어서 답은 7분의 5였다라고 볼 수 있겠지. 해서 선지 5번이 답이 되겠네요. 28번 다음 조건을 만족시켜주는 정수 A, B, C, D, E의 모든 순서쌍 A, B, C, D, E의 개수는 묻고 있네요. 자, 가조건을 봤더니 부정방정식인 건 맞는데 물론 이제 절대값을 씌워져 있기 때문에 얘는 이제 A, B, C, D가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절대값을 씌운 건 음이 아닌 정수였기 때문에 중복조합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 다만 이제 절대값 값이 0이면 이제 한 개고, 자, 0이 아니면 이제 그 안쪽이 이제 두 개라서 이런 게 까다로운 수준에 속하는 건데, 그럼 일단 가조건보다는 나조건으로 넘어와서 생각을 하는 게 좋겠죠. 자, 일단은 음수는 무시하면 이제 세 개가 곱해서 6이 되는 정수의 조합은 1, 1, 6하고 사전식으로 쓰는 거야. 1, 2, 3 이렇게 있을 거니까 만약에 ABC가 1, 1, 6이었다라고 한다면 어쨌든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 더하기 절대값 C는 8을 썼을 거니까 절대값 D 더하기 절대값 E가 지금 8을 썼으니까 4가 되었을 것이고요. 자, 1, 2, 3이었으면은 지금 6을 썼을 거니까 6이었겠죠. 그래서 첫 번째 경우랑 두 번째 경우를 나누어서 했었어야만 했다. 그죠? 자, 그러면 일단 ABC가 이제 6일 때 1, 1, 6 조합 같은 경우는 1, 1, 6 조합 같은 경우는 일단 6을 누가 가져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 세 가지에다가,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1을 갖다가 쓰는 게 이제 셋 중에 두 개를 선택해서 마이너스 1을 주면 마이너스 1이, 아니, 마이너스가 이제 짝수번 두 번 들어가서 이제 곱이 이제 양수가 되는 거니까 32에다가 그 다음에 다 양수가 되는 거니까 세 개가 다 양수가 되는 경우의 수 해서, 자, 여기는 이제 4가 되는 거니까 일단 12가지 잡아 놓고요. 자, 여기 절대값 d 더하기 절대값 e가 지금 4였으니까 4, 0, 이거는 두 개짜리니까 단순하게 해줘야죠. 2, 2, 1, 3, 0, 4인 건데, 자, 절대값 t가 4인 경우는 풀마사에서 두 가지, 0은 한 가지가 밖에 없으니까 2가 되는 거죠. 그럼 0, 4도 2가 되는 거고, 절대값 d가 3이 되는 경우 두 가지, 절대값 2가 1이 되는 경우 두 가지에서 네 가지가 되었어서 지금 얘네들 다 더하면은 4가 3개 있으니까 10이고 2가 2개가 있으니까 4니까 16이 되었겠죠. 그래서 1번 가지수는 12 곱하기 이제 16이 되었어서 120 더하기 이제 72가 되는 거니까 192가지가 되었던 거죠. 자, 이제 두 번째 경우로 넘어와서 자, 1, 2, 3 같으면 이제 얘는 3 factorial이죠. 1, 2, 3을 이제 가져가는 가지수. 그 다음에 이제 역시나 마이너스 1이 두 개가 된 경우랑 마이너스 1이 아니고 플러스를 다 택하는 경우에서 네 가지가 되면 일단 1, 2, 3인 경우에서는 총 24가지가 발생을 해요. 자, 그 다음에 절대값 d 더하기 절대값 e도 지금 숫자가 더 커. 6이라고 한다면 6, 5, 4, 3, 2, 1 하고 0까지 붙이지. 0, 1, 2, 3, 4, 5, 6인데 근데 아까 했던 것처럼 0이 하나라도 들어가는 건 이제 두 가지가 될 거고 나머지는 이제 네 가지가 될 거니까 4, 5, 20에 또 4를 더하니까 24가지가 되겠죠. 하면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두 번째 케이스의 경우의 수는 24 곱하기 24 해서 576이 되겠죠. 24의 제곱은 576이야. 그래서 얘네 둘이 더하면 8이고 6이고 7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답은 768 1번이 되었겠네요.